선배. 아, 우리 이사벨 아직 못 가고 있어요? Mommy. 아, Over here. Can y 어, 어떻게? m o 선줘요 엄마 아빠. 어떻게? 어떻게? 개 선생님 저기 있네요. 아, 스타 그린버그. 예. 오 간다 간다. 오. 파이팅. 오. 오호적으로 세상 날받 어디가? 아, 어, 살짝 이탈. 어, 괜찮아요. 괜찮아. 들어오면 돼. 아. 아. 어. 아, 위사벨. <laughs> 아이 시린 런 i 는 t o wall. 귀엽죠. 아이들이 에이. 저거 하는 거 보면 엄마 아빠 얼마나. 아이고 답답해. l e t 다시 들어가. <laughs> 아 괜찮아. 오 <laughs> 어, 이제 씩씩하게 부딪혀도 그냥, 그냥. 그냥 어. 안에 사람 없었어서. 아 아이고. 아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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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켰어. 아, 이게 후진이 또안 되는가 보다. 저 oh, 이사발. 직원분. 다들 접촉 사고 나면 난감해요오빠 오빠다. 야, 이렇게 구세주처럼 탁 등장한다고? Hi, 오빠 달려. Yeah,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멋있네. Hey, a 꺼내줘야지. Good, no uh, uh. 같이 꼈어요. <laughs> 아, 같이 꼈어. 아이고. 아, 낀 거야. 아이고. 아, 아. 오빠 차 뽑았는데 아, 가지 못하네. Hey, i s e l How are you d o i n 와우. 와우. t h i good r i d 와. 다야 오, 누가 오시네. Uh. 아이고, 됐다. 이사벨도. Okay. Yes, yes, 오케이. 이만 실래 오, 이사벨도 잘하는데 이제. Let's go, baby. <laughs> 잘 잘했어. Wow. 자신이 생겼어. 예스, 예스 봐. Try 어 t Try to laugh everybody. Go. Go go go. Pass yeah. everyone up. 어, oh, 이제 감 잡았어요. 어. Oh, oh, 여유롭게 여유가 하트 생겼어요. 하트 yeah. Pass everyone up. 잘했어. <laughs> 와, 역시 어리버 신났어요. This is my license plate for being so good at driving. 아 면허증 따. This is my license plate for being so good at driving. 아잘 나왔네. <laughs> 오 저렇게 나와요.